중국 우한에서 시작된 코로나십구는 전 세계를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전염병은 과거도 있었지만 이렇게 빠른 속도로 전 세계에 확산된 적이 없었고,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국가 간 이동을 금지했을 뿐만 아니라 세계 경제를 마비시킬 만큼 이 강력한 전염병은 금세기에 처음 경험하는 사건이라고 말합니다. 요즘 아마 팬데믹이라는 말을 많이 들으셨을 것입니다. 팬데믹이라는 말의 뜻은 전염병이 전 세계 두 개 이상의 대륙에서 넓게 나타나는 그런 현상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의 이 팬데믹 현상으로 인해서 전 세계가 큰 충격에 빠졌을 뿐만 아니라 이로 인해 기존의 삶의 패턴이나 패러다임, 즉 삶의 양식이나 틀이 완전히 바뀌는 기폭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말합니다. 평범한 사람들의 일상을 완전히 바꾸어 놓는 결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은 국가 간뿐만 아니라 국내 지역 간, 심지어는 이웃 간의 교류까지 완전히 차단시켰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심각한 나라들은 생필품을 구하기 위해서나 특별히 정부가 허락한 예외적인 경우 외에는 이동을 차단하거나 또 통제하고 사회적 거리를 두도록 했습니다. 모든 생산활동이 마비되어 경제가 붕괴 상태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전 세계가 경제 공황이 오지 않을까 전전긍긍하고 있고, 이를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개별 국가마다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영향은 심지어 우리의 신앙생활에까지 미치게 되었습니다. 정부에서 거리 두기를 적극 권장하고 있고 실내 전파 위험이 크다는 이유로 예배를 일시적으로 중단하도록 요구하는 상황에까지 이르렀습니다. 대부분의 대형 교회들은 혹시라도 자신의 교회의 신자들 가운데 신자 자신도 코로나에 감염된 것을 모른 채 예배에 참석함으로 일어날지도 모를 그런 전염병 전파와 확산의 근거지가 될까봐 정치, 정부의 시책을 따라 예배를 중단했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있는 교회들은 대부분 혹시나 일어날지도 모를 코로나십구 발생 가능성 때문에 조심스러워할 뿐만 아니라 만약 발생이 되었을 때 매스컴을 통해서 전 국민에게 알려지고 이로 인하여 받을 그런 비난과 질책, 따가운 눈총, 그리고 국가로부터 청구받게 될 구상권에 대한 압력 때문에 두려워하고 염려했을 것입니다. 이런 때에 새해 들어있는 작은 교회들은 현실적으로 교회의 유지와 생존이라고 하는 위기 앞에서 예배를 드려야 할지 아니면 중단해야 할지 기로에서 갈등하며 결정을 내리지 못한 채 전전긍긍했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교회들이 발빠르게 실무자들만 참석한 예배 실황을 중계하여 각자 자기 집에서 영상을 통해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온라인 헌금을 하도록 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상황 때문에 예배를 드리지 않을 수는 없고 드리자니 영상 예배 외에는, 외에는 대안이 없어 온라인을 통한 영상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어쩔 수 없이 한국교회가 지금까지 해오던 그런 기존 신앙생활에 많은 변화가 일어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변화를 어떤 분은 기원전과 기원 후를 말하는 비씨와 에이디에 빗대어 말하기를 before 코로나, 애프터 코로나, 코로나 이전과 코로나 이후로 구분해야 한다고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지난 삼월 말 미국의 월스트리트 저널에 게재한 팬데믹은 우리 세계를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가 라고 하는 그런 주제의 특집에서 이런 변화의 중심에 온라인과 디지털 기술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이전이 오프라인 주도적 사회라면 코로나 이후는 온라인 주도적 사회로의 변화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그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물론 교회 공동체란 성령께서 역사하시기에 시대마다 변화가 있었고 그 변화에 맞는 신앙과 신앙 공동체를 이루어온 것이 사실입니다. 신앙의 본질이 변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만은 신앙의 본질을 지키는 형식은 그 시대의 사회와 문화에 맞게 변해, 변화해 왔습니다. 문제는 이 코로나로 인한 신앙생활의 변화가 긍정적인 측면보다 부정적 측면에서의 변화를 가져온다면 그렇지 않아도 위기 가운데 있는 한국교회는 더 급격한 위기를 맞게 될지도 모릅니다. 아직 단정하기는 어렵지만 한국교회는 변화의 기로에 서 있고 원하든 원치 않든 시대의 변화와 도전 앞에 서 있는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한국교회가 자이든 타이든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마는 앞으로 다가올 온라인 주도적 사회에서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생활에 대한 우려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물론 이런 우려 역시 어떻게 보면 기존의 전통적 개념의 예배 관점, 즉 오프라인 주도적 사회의 관점에서의 우려일 수도 있겠습니다마는 이런 우려에 대해 어떤 분이 정리해 놓은 몇 가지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 온라인 예배가 과연 교회의 주일 예배를 대체할 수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온라인 예배가 끝나면 몇 사람이나 예배를 드렸는지 교회마다 클릭수를 줘야 한답니다.
총 클릭수의 삼분의 일 정도가 예배 시간에, 그러니까 동영상을 본다는 거죠. 그리고 삼분의 일은 예배 후 주일 밤까지이고 나머지 삼분의 일은 주일 이후부터 다음 주일 전까지 클릭해서 예배 실황을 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일 예배 시간에는 삼분의 일만 예배에 참석하고 나머지는 주일 오후에, 그리고 그 나머지는 다음 날 이후부터 예배에 참여한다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의 주일 예배의 핵심은 회중을 이루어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공동체 구성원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 공동체를 이루고 함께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근데 온라인 예배는 공간도 다르고 심지어 시간까지 흩어져 예배를 드립니다. 과연 이런 형태의 모임을 회중이라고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예배하는 공동체를 예배 공동체라고 할 수 있을까? 이런 예배가 교회 주일 예배를 대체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온라인 예배로 예배를 제대로 드릴 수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온라인 예배를 드린 교회에서 온라인 예배가 끝나고 난 뒤에 전화로 교인들에게 확인해 보았답니다. 예배를 제대로 드렸는지, 그리고 예배 드린 소감은 어떤지 물었답니다. 그랬더니 대체로 교인들의 반응은 예배를 드리긴 드렸는데 제대로 드린 것 같지 않다, 그렇게 대답했답니다. 또 한 교인이 이렇게 비유적으로 대답하더랍니다. 축구 경기를 볼 때 뜨거운 응원과 함께 현장에서 보는 것과 티비 중계로 보는 것이 크게 다른 것처럼 온라인 예배는 티비로 축구 경기를 보는 것과 같다고 그렇게 말하더랍니다. 온라인 예배로는 예배 현장에서 느끼는 하나님의 임재의 경험과 온 회중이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며 체험하는 그런 영적인 역동성을 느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대형 교회야 전문적인 영상시설도 있고 전문 편집자가 있어서 양질의 콘텐츠를 만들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작은 교회들은 양질의 콘텐츠를 만드는 것이 어렵습니다. 또한 이미 양질의 온라인 콘텐츠에 익숙한 성도들은 질적으로 훨씬 떨어지는 온라인 콘텐츠를 통해 예배에 집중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온라인 예배로 예배를 제대로 집중해서 예배다운 예배를 드릴 수 있는가 하는 그런 우려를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온라인 예배가 성수주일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하는 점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많은 교회들이 일제히 온라인 예, 온라인으로 주일 예배를 드리게 되면서 본의 아니게 온라인으로 주일 예배를 드려도 된다는 사실을 확인시켜주는 꼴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 사태가 종식되어 예배가 복원된 후에도 계속 온라인으로 주일 예배를 드리려 하거나 여의치 않을 경우 가끔씩 온라인으로 주일 예배를 드리려 하는 사람이 생겨날 것입니다. 또한 이런 예배 생활을 당연시하는 풍조가 일어날 때 어떤 원칙적인 교훈을 가지고 그들을 제지할 수가 있을까 하는 문제입니다.
울고 싶을 때 뺨 때려주는 격으로, 그렇지 않아도 매주일 교회 가는 것이 부담스럽고 가지 않을 핑계, 또 가지 못할 이유를 찾고 있던 참에 현장 예배에 참석하지 않고도 얼마든지 온라인 예배를 통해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그런 면죄부를 만들어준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이 말씀하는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이 한국교회에 뿌리를 내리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가 있습니다. 개인 간 밀접촉으로 인한 감염을 차단하고 교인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그리고 지역사회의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마는, 이제 온라인 주도적 사회인 코로나 이후 시대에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할지 중대한 과제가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졌습니다. 이런 변화는 성경 역사 가운데도 있었고 교회 역사 가운데도 있었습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 예수님의 약속을 기다리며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기도하던 백이십 명의 성도들에게 임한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시작되었습니다. 성령께서 모인 무리들에게 불의 혀같이 강하게 임하셨는데, 그들에게 임한 성령의 역사는 모인 무리들로 하여금 방언을 하게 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방언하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유대인들은 조롱의 의미로 새술에 취했다, 그렇게 말했고, 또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새술에 취한 자들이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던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의 임재로 자신들이 알지도 못하는 언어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지역에 흩어져 살던 유대인 디아스포라들이 그리스도인들이 하는 방언을 들어보았는데, 놀랍게도 그리스도인들의 방언은 디아스포라들이 자신들의 지역에서 쓰는 언어인 것을 알고 깜짝 놀랐다고 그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리스도인 신앙 공동체에서 일어난 이 방언의 역사가 성령께서 역사함으로 일어났다고 하는 사실을 미처 깨닫지 못했습니다. 성령께서 그리스도인 신앙 공동체에 임하자 그것에 모인 사람들의 삶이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삶의 변화를 경험한 그리스도인 공동체가 바로 교회 공동체가 된 것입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말씀과 예수님의 행적을 통해서 크게 놀랐습니다. 지금까지 그들이 가르쳤던 또 배워왔던 율법과 유대교 전통과는 차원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삶은 그들 신앙에 대한 큰 도전이고 변화를 요구한 사건이었을 것입니다. 근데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변화를 거부하고 변화를 주도하는 예수, 그 한 사람을 제거하는 것이 훨씬 문제가 간단하고 간단하게 해결한다고 그렇게 판단하고 예수님을 죽이고자 결의했습니다.
당시 유대 사회는 바벨론 포로 시대부터 이어오던 회당 문화가 지속되고 있었고, 또 비록 그들이 못마땅하게 여겼지만 헤롯이 건축한 화려한 예루살렘 성전도 존재했습니다. 성전 중심의 유대교 신앙과 회당 중심의 율법 교육, 또 유대교 전통과 관습, 종교 지도자인 대제사장, 제사장, 서기관, 장로, 산헤드린 공의회, 또 바리새인, 사두개인들에 의해 그들의 유대교 신앙, 유대교 문화를 지켜나가고 있었습니다. 이런 유대교 신앙과 문화 속에서 나실인으로 광야에서 외치던 세례 요한이나 또 갈릴리 지역을 다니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며 율법의 본질을 꿰뚫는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며 또 병든 환자들을 고치는 치유 사역을 행하신 예수님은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에게는 너무나 생소한, 그들의 전통과 관습에서는 전혀 볼 수 없는 신앙과 문화였을 것입니다. 그러했기에 당시 성전 중심의 유대 율법주의를 쫓았던 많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물론이거니와 유대 대중들조차도 크게 놀랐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들이 지켜온 신앙만이 진정한 전통적 신앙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예수님의 가르침과 행적 앞에서 큰, 큰 혼란을 겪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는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행위를 자신들의 그 전통과 다르다는 이유로 무조건 반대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을 인정할 경우 그들이 지켜온 전통적 신앙 체계가 완전히 무너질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신앙 공동체는 전통이나 관습에 의해 지켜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지켜지기도 하고 변화하기도 합니다. 성령께서 주도하시는 대로 신앙 공동체, 즉 교회 공동체가 변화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신앙 공동체가 전통이나 관습에 충실하다 하더라도 성령의 역사를 거부하게 되면 그 신앙 공동체는 생명력을 잃게 되고 형식, 모양, 껍데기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부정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셨다는 것은 유대인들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마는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전을 버리셨고 떠나셨습니다. 하나님이 떠난 성전은 더 이상 성전이 아닙니다. 하나님 없는 성전은 그저 화려하고 멋있는 단순한 건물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던 곳이지만 하나님께서 버리시고 떠나는 그 순간 하나님의 영광도 떠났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러나 여전히 그것을 성전이라고 생각했습니다마는 사실은 성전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참으로 크고 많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우리 시대의 교회 역시 생명력을 잃어버리는 순간 인간의 모임, 세상의 공동체, 어떤 목적을 위해 모이는 동호회, 온라인 밴드에 불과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 시대의 신앙 공동체 가운데 성령께서 어떻게 역사하시고 어떻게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지를 잘 살펴야 하고 또 분별해내야 하는 것입니다. 요즘 새벽기도 시간에 계속 읽으며 묵상하는 본문은 에스겔서입니다. 에스겔서 사십 장부터 예루살렘 성전 회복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에스겔 선지자는 자신이 환상 가운데 본 예루살렘 성전에 대해서 매우 구체적인 기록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십삼 장에 와서 보면 무너진 제단을 다시 만들어 어떻게 번제를 드릴 수 있는지, 다시 새로운 번제단을 정결하기 위한 방법과 그 절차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대로 그 수치에 맞게 제단을 만듭니다. 그 제단을 만들고 난 뒤에 그저 뭐 제단을 만들었으니 번제를 드리고 또 이제 속죄제를 드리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반드시 정결의식을 요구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를 주어 속죄제물을 삼고 그 피를 제단의 네 뿔과 아래층 네 모퉁이와 사방 가장자리에 발라 속죄하여 제단을 정결하라 말씀합니다. 두 번째, 그 다음날 흠없는 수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삼아 드려서 제단을 정결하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세 번째, 또 같은 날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떼 가운데서 흠없는 숫양 한 마리를 드리되 제물 위에 소금을 쳐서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칠 일 동안 매일 염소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제물을 삼고 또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떼 가운데서 숫양 한 마리를 흠없는 것으로 갖추어 칠 일 동안 제단을 위해 속죄제를 드려 정결하게 드리라고 말씀합니다. 번제단을 위한 정결의식의 과정을 끝낸 팔 일 뒤에야 제사장이 제단 위에서 번제와 감사제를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즐겁게 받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릴 제단을 정결하게 하는 일만 해도 이렇게 네 번의 정결의식을 팔 일 동안 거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단 정결의식 하나만 하더라도 이렇게 엄격했다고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야 번제단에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수 있고, 이런 과정을 통해 정결하게 된 제단에 드린 번제와 감사제물을 하나님께서 즐겁게 받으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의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너무 쉽고 간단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정결, 의가 어떻게 이루어진 것입니까? 믿음으로 얻은 구원과 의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 주로 믿고 고백하기만 하면 되는 단순하고 간단한 논리처럼 보입니다마는 결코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독일 행동주의 신학자 디트리히 본회퍼가 말한 값싼 은혜를 생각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싸구려 은혜, 값싼 은혜로 만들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은혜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기 자신을 온전히 내어주는 자기 희생적 사랑입니다. 자기와 동등하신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피조물인 인간을 대속하기 위해 내어주신 그런 전적인 사랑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자기의 죄로 인해서 결코 정결할 수도 없고 의로울 수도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가 우리를 정결하게 하셨고 의롭게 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게 하셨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을 삼아주신 것입니다. 인간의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는 은혜, 또 고귀한 은혜, 값으로는 그 가치를 따질 수 없는 그런 은혜입니다. 죄와 불의, 부정 때문에 하나님과 교제가 불가능한 존재들을 주님께서 대속해 주심으로 의롭다 정결하다 하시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게 해주신 것입니다. 이 구원의 은혜는 유대인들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는 아무 상관없이 살았던 우리와 같은 이방인들에게도 베풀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방인이요, 무할례자요, 그리스도 밖에 있던 자요, 약속의 언약에 대해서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던 자요, 하나님이 없던 자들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까지 모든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자신의 독생자이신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대속제물로 내어주신 것입니다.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우리 모두가 형제 자매가 되었고 하나가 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께서 이렇게 유대인 형제들과 이방인 형제들이 하나가 되었다고 간단하게 서술하고 있습니다마는 이것은 사도 바울께서 여러 곳에서 언급한 구원의 은혜에 대한 행간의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표면적으로는 복음을 위해 사도 바울의 엄청난 희생과 수고 헌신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마는 이는 그보다는 좀 더 본질적으로 이방인들의 구원을 위한 성령의 역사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헌신된 사도 바울과 같은 이들 가운데 성령께서 능력으로 역사하셨기에 그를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고 또한 그를 통해서 교회가 세워질 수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에 보면 바나바와 바울이 함께 예루살렘 교회에 이르러 이방인 지역인 안디옥 교회에서 모이는 그리스도인 공동체에 대한 상황을 보고하게 됩니다. 그때 예루살렘 교회 공회에서 베드로가 사도행전 십오 장 팔 절 구 절 또 십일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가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또 십일 절에 가보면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이것이 베드로의 고백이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에 의해 이방인 지역인 안디옥에 있는 이 신앙 공동체의 보고를 듣고 당시 예루살렘의 지도자였던 야고보와 예루살렘 교회가 이방인 지역인 안디옥에 있는 신앙 공동체를 그제부터 인정하는 그런 결정을 하게 됩니다. 또 이제 로마서 십오 장 십육 절에 와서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의 유대인 교회와 이방인, 이방 지역의 교회, 특별히 유럽에서 세워진 교회가 그리스도의 한 몸인 교회로 고백되어지기를 소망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사도 바울께서 많은 수고와 헌신을 했고 심지어는 기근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예루살렘 성도들을 위한 헌금까지 마련해서 보내기까지 했습니다. 마침내 예루살렘 교회 공의회는 예루살렘 교회와 유럽의 이방인 교회가 동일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임을 인정하고 선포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멀리 있는 자들이 가까이 있게 되었고 원수되었던 자들과 화평케 하셨고 둘이 하나가 되게 하셨으며 한 성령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사도 바울이나 바나바 또 베드로, 야고보와 같은 사도들의 수고와 헌신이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마는 그 근원적 배후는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성령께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안디옥 교회로, 안디옥 교회에서 소아시아의 여러 교회로, 소아시아 교회에서 다시 유럽의 교회로 그 길을 인도하셨고 그곳에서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복음이 전파되고 교회가 세워지시며 그리고 유럽의 교회와 또 이방인 지역 교회와 예루살렘 교회가 하나 되는 그런 한 교회가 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역사를 성령의 역사라고 말하기도 하고, 그런 의미에서 사도행전은 성령 행전인 동시에 교회 행전이라고 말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더 이상 그리스도 교회는 유대인 중심이라 예루살렘 중심의 교회가 아닙니다. 이방인은 더 이상 외인이 아니고 나그네도 아니고 예루살렘 성도들과 동일한 천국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요, 모퉁이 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터가 되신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위, 선지자들 위에 세워진 그런 교회 공동체 일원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구원받은 모든 백성들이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께서 본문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전이 되었다, 처소가 되었다, 지어졌다 이렇게 완료형으로 쓰지 않고 진행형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 땅 위에 세워진 어떤 교회든 완전하지 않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완전한 교회를 위해 계속 지어져 가야 하는 진행형의 교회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지어져 가야 할 교회, 세워져야 할 그런 교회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어져 가야 할 교회, 세워져야 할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이 바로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교회가 지어지고 세워지는 일에는 반드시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성령께서 인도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인위적으로나 편의적으로나 필요에 의해서 이렇게 저렇게 의도적으로 어떤 교회를 만들고자 할 수 있을 것입니다만은 결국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대로 성령께서 친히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만약 교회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거부하거나 성령의 역사를 외면, 외면한다면 성령께서 그 교회를 버리시고 떠나실 것입니다. 성령께서 임재해 계시지 않는 교회는 교회가 아닙니다. 코로나십구 때문만이 아니라 한국교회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로 인해서 한국교회는 변할 수밖에 없고 변해야 살아남을 수 있다고들 말합니다. 그러나 어떻게 변할지, 어떻게 변해갈지 누구도 모릅니다. 너무 많은 변수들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제각각 주장하는 바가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추구하는 바가 다르고 교회의 상이 다르기 다르기에 변할 교회의 모습이 아마도 매우 다양해질 것이라고 하는 사실만큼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러나 변할 것이다, 변화해야 한다고 한다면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변화가 아니라면 그것이 아무리 합리적이고 효율적이고 또 교회, 교인들의 니즈, 필요를 채워줄 만한 유행의 교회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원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않는 예루살렘 성전을 버리고 떠나셨듯이 하나님의 마음과 뜻에 합당하지 않는 교회라면 성령께서 이 같은 교회를 버리시고 떠나실 것입니다. 급변하는 시대에 시대의 변화의 추이를 잘 살펴야 하되 무엇보다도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성령께서 함께하고 계시는지 성령께서 인도하시는지를 잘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현대인들의 관점에서 보면 너무 구태의연해 보이고 고리타분해 보이고 답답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교회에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그 교회를 성령께서 인도하고 계신다면 사람들이 보기에는 시대의 흐름을 놓치고 뒤처지는 케케묵은 무기력한 교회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런 교회를 기뻐하시고 사랑하실 것입니다. 시대를 앞서건 뒤서건 교회가 가져야 할 가장 중요성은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성령께서 함께하시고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성령께서 주도하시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급격한 변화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한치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교회는 변할 것입니다. 아니, 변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의 본질을 바로 알고 사람의, 사람이 변화의 중심인 그런 교회가 아니라 성령께서 변화의 중심인 교회가 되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그런 신앙 공동체를 세워야 할 것입니다. 바라고 소망하는 우리 모두가 오직 성령 안에서 지어지고 세워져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